40년 동안의 광야 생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다를 건너 광야에 왔어요. 광야는 비가 내리지 않는 마른 땅이에요. 먹을 음식도 마실 물도 구할 수 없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광야에서 살 수 있었을까요? 솔솔솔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푸드덕 푸드덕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어요. 냠냠냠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도 배부르게 먹이셨어요. 물이 없어요. 목말라요. 콸콸콸 단단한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셨어요. 벌컥벌컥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도 시원하게 먹이셨어요. 모세가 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말씀이 적힌 돌판을 가져왔어요. 산 아래에는 모세를 기다리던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절하고 있었어요. 우상에게 절을 하다니! 화가 난 모세가 돌판을 땅에 던졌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금송아지를 불태우고 가루로 만들었어요. 금송아지에 절한 것을 뉘우쳤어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어요. 뱀이다! 도망가자! 독이 든 뱀이 나타나 하나님께 화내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물었어요. 긴 막대기에 걸린 놋뱀을 보는 사람은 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놋뱀을 본 사람마다 살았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새로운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언약궤에 넣은 약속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가는 곳마다 늘 함께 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거의 다 왔을 때 모세가 하나님 곁으로 갔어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을 가려면 요단강을 건너야 해요. 하나님은 요단강도 바다처럼 갈라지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40년 동안 광야에서 살았어요. 매일매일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